안녕하세요 여러분, Welcome to PETERCHESS. 오늘도 드레이븐 전설을 사용하면서 조합을 한번 맞춰볼 거예요. 전리품 증강체를 골라줬죠. 지난번 영상에도 말했지만 이 전리품 증강체가 버프되고 나서 너무 좋아가지고 안 쓸 수가 없습니다. 어, 요 전설을 갔을 때는 초반에는 최대한 연승할 수 있는 구조를 짜주는 게 좋죠. 그래서 지금은 사실 이성작이 된 게 없어서 그냥 사수에다가 요새 시너지, 지금 주어진 유닛들로 가장 센 필드 구성을 해준 겁니다. 오, 사미라 이성 나이스. 사미라가 지금 초반 이성작 되면 어, 연승하기 좋은 유닛 중 하나죠. 도전자가 워낙 좋다 보니까 앞라인은 스웨인으로 교체해 줍시다. 당장 그 삼 녹서스 시너지를 받아주면 좋긴 한데 안 되니까 이렇게 책략가 받아주고 세트 페어 집어주고 일단 이렇게 갈게요. 그리고 사미라는 한 칸 위로 배치를 해줄게요. 이렇게 배치해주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원거리 유닛들이 같은 유닛을 점사해서 한 마리라도 잡을 수 있게끔 유도를 해준 거예요. 초반에 어, 필드가 너무 강한 조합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 체력을 이런 방식으로 아끼기 위해서 한 거고, 그리고 사미라는 또 반각을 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반각된 대상을 다른 유닛들이 쳐주면 조금 더 빠르게 잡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유도를 해준 겁니다. 지금 징크스 페어 있고 템 곡궁 하나 남아있으니까 지팡이 먹고 구인수가 가장 좋죠. 아, 이거 먹혔다. 이러면 장갑으로 갈게요. 그냥 라위. 이번 패치에 그 징크스 그리고 아크샨이 버프를 받았는데요. 궁극기를 쓸 때 루난, 어, 구인수 이런 게 적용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징크스가 궁극기를 쓸 때도 구인수 스택이 쌓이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노려주기 위해서 지팡이를 먹으려고 한 거였는데 못 먹어서 이렇게 꺾어줬고, 이러면 아이오니아로 가는 게 좀 좋겠죠. 아이오니아 페어가 좀 많이 잡혀서 이를 올리고 세트 올려주면서 이게 가장 정석적인 빌드예요. 어떻게 보면 삼 아이오니아 이 도전자 빌드업. 그래서 이렐, 세트, 어, 진, 사미라, 그리고 여기다 워윅까지 넣으면 전쟁기계까지 받아줄 수 있죠. 자, 드븐 증강체 먹고 초반에 오 연승 하지 못해도 괜찮아요. 삼 라운드부터 제대로 연승을 타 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앞라인 이성작도 다 잘 됐기 때문에 연승 탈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지긴 했죠. 그리고 징크스 페어는 초반부터 잡혀서 들고 있는 건데 이제는 시너지에 좀 끼기 어려워서 안 쓸 것 같긴 합니다. 웬만하면 이제 캐리는 도전자 또는 백발백중 유닛으로 갈 거기 때문에 템이 장갑 두 개다가 연운. 이러면 라위 무조건 박아야겠는데? 일단 업을 쳐주고 reroll 조금만 칩시다. 드레이븐 전설 쓸 때 쓰는 운영법이죠.
최고의 작품을 완성할 거다.
징크스 일단 이번 턴까지만 쓰자. 이 라위 최후의 속삭임을 웬만하면 안 만들고 싶어서 여기는 이길만한 것 같아서 안 만들게요. 이게 좀 질 것 같았다 하면 만들었을 텐데
담을 수 없어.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골드가 계속 나오니까 그냥 연승 타고 상대 유닛 처치하면서 전리품으로 다시 이자 회복하면 되죠. 실버 티켓 헌신 이 두 가지는 별로여서 돌릴 거고, 균형 예산이 정배긴 하거든요. 근데 균형 예산 같은 경우에는 골드를 바로바로 써줘야지 좀 의미 있는 증강체여서, 근데 전턴에 내가 reroll 좀 많이 쳐가지고 일단은 요 스쿼드를 좀 유지할 것 같기는 해요. 칠 렙 가기 전까지는. 이것도 한번 그냥 돌려보자. 지금 덱들이 다 좀 세긴 하죠. 정찰 돌아보니. 전쟁기계. 전쟁기계로 가자. 오, 이런 워윅 나와주면서 사 전쟁기계. 시너지 깔끔하죠. 여기 좀 세 보이니까 라위 만들어 줍시다. 정서는 조금 고민해보고, 전쟁기계 상징은 후반 가서 야스오 이성작이 되면 그때 넘겨주면 좀 좋긴 하죠. 이 전 패치에 전쟁기계 야스오 덱들이 좀 있었거든요, 랭크에서. 근데 그거는 막 육 도전자까지 쓰지는 않았고, 이번에 육 도전자가 또 버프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사 전쟁기계 육 도전자 이렇게 한번 조합을 맞춰봅시다. 이걸 줘? 아, 너무 아쉬운데? 여기서 아이템은 검 먹고 야스오템이 좀 베스트고, 카이사 장갑도 맛있었겠다. 검 먹어줄게요. 그리고 요즘 드븐 전설 쓰면서 자주 쓰는 전략이죠. 삼 다시 오에 칠 렙 찍고 바닥 reroll을 쳐주는 겁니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
이렇게 하면서 그냥 도전자 핵심 기물들을 그냥 먼저 먹어주는 거예요.
모범을 보여야죠.
야스오 떴죠. 그러니까 요즘 워낙 요 조합이 좋다 보니까 가는 사람이 많아서 그래서 미리 기물들을 찾아줘야 합니다.
집으로 가는 가는 중일 주워 담을 수 없어.
이렇게 템포를 좀 당겨주면서. 그래서 이성작은 안 돼도 괜찮아요. 일단 핵심 시너지를 맞춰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정손은 아, 라위카에서 별론데 일단은 삼일한테 주면서 쓸게요. 정손은 줘도 되고, 사실 이 도전자 덱을 했을 때 라위는 굳이 필요한 아이템이 아니긴 하거든요. 그래서 만들기 싫었는데 초반에 연승을 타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고 최대한 필드를 세게 가져가야지 이 드븐 전설을 좀 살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만들어 준 거였어요. 자, 계속 바닥까지 reroll 쳐줍니다. 어차피 전리품으로 어, 회복이 돼서 골드가 제리 이성? 일단 써야겠다. 우선 제리 이성이 필요한 조합은 아니거든요. 사실 이렇게 육도전자 가는 게 맞긴 한데 사코 이성이 찍혔으니까 그냥 주어진 대로 어, 운영을 하는 거죠. 사실 사코스트가 내가 원하는 기물들 위주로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을 때는 그렇게 용병으로 쓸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베스트는 여기서 뒤집게 나와서 뭐 도전자 상징 만들어가지고 제리한테 넣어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육도전자 빌드업을 하는 건데 안 나왔죠. 계속 reroll 쳐줍니다. 카이사 이성 좋아요. 야스오도 페어니까 조금만 더 돌려줄게요. 나서스. 나서스는 찍어줍시다. 전쟁기계 상징을 먹은 덕분에 앞라인 사 전쟁기계로 완성되면서 좀 밸런스가 좋긴 하죠. 라위는 또 제리한테 잘 어울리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이거는 죽검에다가 총검 카이사 갈게요. 템이 좀 원한 대로 안 나왔는데 지금 주어진 상황에서 그냥 최선의 선택을 계속 해주는 거죠. 제리 공속템 없으니까 너무 답답한데 이거? 구인수라도 하나 맞춰줘야겠다. 도전자 상징 못 맞춰준다면. 베스트는 그냥 도전자 상징 맞춰주고 육도전자 그냥 올려주는 거예요. 전쟁기계 좀 내려주더라도. 자, 드븐이 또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새로 고침의 날 증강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언제 활용해 주는 거냐, 삼 다시 오에서 사 다시 일까지 계속 바닥 reroll 치면서 내가 찾고 싶은 핵심 기물들을 못 찾았을 때 그 증강체를 먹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합에 필요한 핵심 사코 유닛들을 이성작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근데 제가 안 먹어줬던 이유는 제가 이미 카이사 이성에 그리고 앞라인 이성작도 어느 정도 완성이 이미 되었기 때문에 그냥 전투 증강체를 골라준 거예요. 해봤자 야스오 이성작이거든요. 만약에 페어들이 더 많았다 했으면 골랐을 텐데 그게 아니었죠. 삼 다시 오에서 사 다시 일까지 바닥 reroll 쳤을 때 안 나왔다, 핵심 기물들이, 그때 먹어주시면 되고 이미 나왔다 싶으면 전투 증강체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오, 뒤집개 나왔다. 너무 먹고 싶은데? 저거 먹고 도전자 상징 만들면 제리 세겠는데 이거? 근데 만약에 못 먹으면 야스오템? 거결? 조끼 먹고 거결각? 일단 뒤집개부터 먹어보죠. 아, 이러면 그냥 벨베스 먹자. 이거 제리템을 벨베스한테 넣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차선책으로 생각하는 옵션입니다. 지금 해보면서 느끼는 건데 카이사가 만약에 이성이다 그러면 그냥 무조건 육도전자 쓰는 게 좋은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 하실 때는 이렇게 제리를 쓰는 것보다도 육도전자를 쓰면서 운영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사미라가 없으니까 사미라를 찾을 때까지는 일단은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템이 뭐 복원, 뭐 스태틱 이런 카이사 딜량을 늘려줄 수 있는 아이템이 나와줬으면 했는데 안 나와줬네요. 이러면 서풍 아니면 성배인데 요즘 메타에서는 서풍 하나 정도 있는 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는 여기서 reroll 쳐서 야스오 이성작을 찾고 그럴 텐데 근데 겹치는 조합들이 너무 많아서 일단은 기다려 볼 거예요. 그래서 탈락하면 그때 찾는 걸로. 그래서 드븐을 또 쓰는 장점 중에 하나가 초반에 워낙 템포를 빠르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체력 관리가 잘 되고 다른 선수들은 체력이 많이 까여서 후반에 조금 안 풀리더라도 초반에 세이브한 체력으로 순방하는 그림이 자주 나옵니다. 그런 걸 좀 노려주는 거예요. 이 드븐 전설로 운영을 할 때는. 지금은 지더라도 또 이렇게 약하게 질 수 있긴 하죠. 이거 돈 모아서 구렙각을 한번 보자. 여기 이기는 거 보니까 아예 약한 건 아니네. 좋아요. 자, 이번 상대 보시면 책략가 슈리마, 아지르, 럭스캐리 조합입니다. 현재 랭커들이 자주 쓰는 메타 덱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도전자 조합이 워낙 인기가 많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가다 보니까 겹쳐서 이걸로 빠져요. 초반에 만든 구인수 같은 아이템은 원래는 칼리스타한테 주려 했지만 어, 아지르한테 넣어주고, 그리고 야스오한테 넣어주려고 했던 템들은 이렇게 나서스한테 넣어주면서 어, 덱을 완성하는, 그래서 덱을 꺾을 수 있는 메타 덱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언젠가 한번 다뤄볼게요. 저 덱도. 자, 후반이니까 거학 굉장히 좋아 보이고 침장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후반 갈수록 이런 변수템들이 좀 전투에 도움이 돼서 도전자 조합들이 이제 몇 명 탈락해서 야스오 이성작 될 때까지만 reroll 쳐볼게요. 원래는 그냥 업을 치려고 했는데 나이스, 야스오 나왔다. 이러면 전쟁기계도 넘겨주면 좋죠. 제가 전쟁기계 야스오가 좋다고 했으니까. 거하 카이사의 태불망 세트 이렇게 갑시다. 전쟁기계 상징은 어떻게 보면 거결 같은 효과를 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결을 보통 넣어주는 이유는 그 탱킹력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넣어주잖아요. 그래서 전쟁기계도 좀 비슷하니까. 그래서 야스오는 이렇게 딜템, 피흡템, 그리고 탱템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면 가장 베스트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피, 거결, 어, 피바라기 이렇게 많이 넣어주는 편이고요. 자, 이제 엎쳐주고 reroll 쭉 쳐줍시다. 이거는 구인수 공속템 드디어 나왔다. 제리 공속 없어서 너무 답답했는데 육전쟁 기계를 한번 맞춰볼까?
속으로 뛰어들 사람 있어?
맞다, 우리 벨베스 이성작해서 제리템 옮겨주기로 했지. 벨베스 한번 찾아보죠. 일단 자르반. 아, 이거 빨리 육도전사를 맞춰줘야 되는데 삼 일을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네요. 내가 넘겼나? 이게 일 코짜리다 보니까 후반 가면 또 눈에 잘 안 들어오기도 하고. 근데 그래도 이번 판 이렇게 제리 이성 쓰면서 용병으로 잘 버텨왔죠, 지금까지. 그래서 도전자가 너무 겹친다 싶을 때 또 이런 방식도 있기는 하네요. 와, 이걸 져? 까비. 벨베스 이성 드디어 나왔다. 교체해줄게요. 와, 이 아이템 벨베스한테 넣어주면 좋아 죽겠는데?
승리가 눈앞에 있다.
육전쟁 기계 도전자 내려주고 서풍 저격까지. 와, 육전쟁 기계면 <laughs> 야스오 이제 거의 안 죽겠는데? 진짜 확실한 탱과 확실한 딜. 템이 없어서 그렇지. 근데 야스오 성능이 진짜 너무 좋은 게 씨씨기도 있고 딜도 넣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기물 자체가. 아니, 이거 결국 사 도전자로 그냥 마무리해야 되는 것 같은데? 와, 카트 삼성 띄워주고 옮겼네. 와, 손 진짜 빠르다. 하지만 그래도 다리우스 띄워줬죠. 아, 그래도 전쟁기계라서 그런지 앞라인 진짜 안 뚫린다. 다리우스 궁 맞는데도 바로바로 안 터지죠. 심지어 카이사 총검까지 있어서 체력 회복도 가능해, 앞라인이.
좋은데? 나이스. 이제 한 명 남았다. 오, 피바라기. 아트도 같이 먹어줄 수 있죠. 오케이, 좋아요.
모든 길은 슈리마로 통한다.
라이즈 이성은 필요 없고, 세나는 이성작 할 수 있으면 언제나 좋긴 하죠. 근데 어차피 육전쟁 기계 쓸 거라 자리가 없긴 하다 이거. 와, 이렐리아 이제 이성된 거야? 아트 이성 나이스. 피바는 야스오 줍시다. 그리고 서풍 저격까지 좀 해주고, 아지를 안쪽으로 옮겼죠? 오케이, 잘 띄워주고. 근데 요즘 랭크 보시면 이렇게 결국 둘이 남는 덱이 가장 센 도전자 <laughs> 조합이랑 이렇게 슈리마 아지르 덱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메타는 사실 이 두 가지 조합만 알아도 웬만하면 점수 올리기 쉽습니다. 지지. 이번 영상은 이렇게 육도전자가 안 나와줬을 때 또 해볼 수 있는 변수 플레이들을 좀 담아봤는데, 전쟁기계 야스오 꼭 기억해두세요. 바이바이.